자, 1069번은 <clears throat> 자, AN이 있는데 뭐 SN은 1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다 뭐 이렇게 나왔어요. SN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SN식이 좀 나와 있는데 조금 복잡하긴 한데 얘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자, 빼기 시즌 k는 1부터 n까지 2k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나와 있는데 이게 일단은 푸는 방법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AN 일반항 구하는 걸 좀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네, 일단 해볼게요. 자, 이거 일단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결론적으로 AN의 8항 A8을 구해달래. A8. A8. 우리 A8은 이거 어떻게 구하죠? 이제 얘는 문제에서 SN을 줬으니까 SN 이용해서 A8 구하는 방법은 S8 빼기 S7 하면 되는 거, 요거 기억나나? 우리 그거 있잖아요. SN 빼기 SN-1로 얘가 AN 이런 거 있었죠. 괜찮아요 이거? 얘가 1에서 8까지 합해서 1에서 7까지 합을 빼면은 다 없어지고 8만 남는다 이렇게죠. 이런 거. 자, 이렇게 있다. 자, 그래 이제 계산하면은 S8은 이제 지금 저기 위에다가 8 대입하죠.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8이니까 9의 2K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8의 2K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에서 빼기 뭘 하냐면은 사실 일단 이거 풀이 자체는 뭐 요렇게긴 한데 일단 가봅시다. 그 다음에 S7 7 대입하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2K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또 7 대입했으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7까지 2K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요렇게 나오죠. 얘를 빼야 한다 이거야. 빼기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좀 이따 잠깐 더 얘기할 것도 그렇고 우리 시그마 공식을 보면은 막 이렇게 1에서 n까지 AK 더하기 BK 이거 더하기는 쪼갤 수 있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AK에 더하기 K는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쪼갤 수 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얘는 언제냐면은 정확히 1부터 n까지 1부터 n까지 1부터 n까지 이게 세 개가 다 똑같아야 돼요. 아니 근데 달라지면 안 돼. 얘는 보면 두 개가 달라가지고 뭔가 이쪽으로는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뭐 이런 게 있어서 어쨌든 그래서 얘는 요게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알고 얘를 이용해서 계산한다. 이거. 계산할 건데 그럼 얘 보면은 <clears throat> 네, 뭐가 있냐면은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이 두 개 식이 다르잖아요. 이거 2k 플러스 1의 제곱하고 그 다음에 2k 플러스 1의 제곱하고 그 다음에 2k 마이너스 1의 제곱하고 2k 마이너스 1의 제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봤을 때 정리를 이제 파란색끼리 하고 이 초록색, 녹색끼리 이렇게 할 거예요. 파란색끼리 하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2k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8까지 2k 플러스 1의 제곱입니다. 하고 그 다음에 남은 거 여기 숫자 더 큰 87이 있어가지고 내가 8 입장으로 바꿔줄 건데, 얘는 보면 지금 마이너스가 있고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7쪽은 어떻게 다시 플러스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k는 1부터 8까지 2k 마이너스 1의 제곱 이거 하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 상태에서 앞에 마이너스로 묶여서 이렇게 됩니다. 1부터 7까지 2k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만큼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파란색끼리 녹색끼리 해주고 그 다음에 파란색끼리 맞춰줬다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2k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얘 2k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거에 왼쪽 거는 뭐냐면 1부터 9까지 넣은 거죠. 여기에 1부터 9까지 넣은 건데, 그럼 여기는 2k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k 자리에 1부터 8까지 넣은 거잖아. 여러분 1부터 9까지 넣은 것을 1부터 8까지 넣은 걸 빼면 어떻게 돼요? 1, 9까지 넣은 것만 빠지는 거 알겠나? 여기서 빼면은 8, 8 없어지니까 9 대입한 거 하나가 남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일단 파란색이 2k 플러스 1의 제곱에 9 넣은 거 요거 하나가 남는다는 거야. 알겠나요? 1 넣은 거에서 뭐 2 넣은 거 해가지고 쭉 해서 9 넣은 거까지의 합, 이거에서 똑같이 1 넣은 거, 뭐 2 넣은 거 하다가 더해서 8 넣은 거까지를 뺀 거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밑에 거 뺀 거니까 없어지고 남는 게 요거 아홉 번째 거 하나 남는 거죠. 이렇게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뒤에 거는 뭐야? 뒤에도 얘도 마찬가지. 얘가 이제 <clears throat> 요 부분이 뭐냐면 요 부분이 8까지죠. 8까지. 2k-1의 제곱에 1부터 8까지 넣은 거고, 얘는 2k-1의 제곱에 1부터 7까지 넣은 겁니다. 이게 얘 이거에서 8까지 넣은 거에서 7까지 넣은 걸 빼면은 8 넣은 게 남겠죠. 8 넣은 거. 얘가 2 곱하기 8, 8 넣은 거 요거 여기 남아요. 그러면 이제 파란색 이만큼이 파란색 쪽 이쪽에 어떻게 할까? 뭐 어쨌든 이거 요, 아, 됐다. 이제 어쨌든 이거 요거 계산, 요 빼기 계산하는 게 이거고, 얘 빼기 계산 이거야. 근데 뒤쪽에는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었죠. 요렇게. 자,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 계산하면 답이에요. 18에 19제곱 빼기 8, 16에 16에서 1 빼면 15제곱. 15제곱이 답이다.
그러면 우리 이거 합차 공식으로 해도 되겠죠. 아니면 직접 계산해도 되는데 뭐 15에 아니 뭐 19 빼기 5 합차 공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직접 계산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답은 이런 식으로 구하면 돼요. 아, 근데 이게 좀 여러분 말이 길어질 수가 있는데 그래도 좀 하고 싶은 게 있는 게 뭐냐면 저기 SN식을 좀 정리하는 거 AN까지 구하고 싶지만 정리하는 것만 할게요. 자, SN이 지금 나와 있는 게 자, 시그마 해서 요렇게 있거든요. 요렇게 요런 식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귀찮아죠. 이것도 한번 귀찮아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이거 얘랑 관련시켜서 얘기하려고. 이거 얘는 아까 말한 대로 1에서 n, 1n, 1n 위랑 아래가 다 같아야 돼. 그래야지 같은 애로 쪼개고 같은 애로 합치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지금 보면 n 플러스 1이고 n이라서 안 합쳐지죠. 합치기 위해서 내가 이쪽을 n으로 바꿔줄 거야. 어떻게 해주냐면은 얘는 n 플러스 1인 경우 있죠. 여기 n, 여기에 마지막 게 1 넣은 거부터 n 플러스 1 넣은 거까지잖아. 그럼 그 n 플러스 1 넣은 거를 앞으로 걔만 시그마에서 빼내요. 그러니까 2에 n 플러스 1에 더하기 1에 제곱이죠. 이게 n 플러스 1 넣은 거잖아요. n 플러스 1 넣은 거, 요 k에 n 플러스 1 넣은 게 요렇게 나오죠. 이거를 따로 앞으로 빼내면 이 시그마는 어떻게 바뀌어요? n 플러스 1을 없앴으니까 n까지 합으로 바뀌죠. 이렇게 2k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바뀐다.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빼기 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뭐 2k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2n 플러스 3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n은 시그마를 합칠 수 있는데 얘가 4k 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1이고 얘는 4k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니까 우리 요거 빼면 되죠. 이거에서 이거를 빼면 돼. 빼기 이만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로 합쳐지면서 요거 빼기를 해주면은 4k 제곱 1 없어지고 남은 게 8k죠. 8k 이렇게. 그래서 얘가 2n 플러스 3의 뭐 제곱에 더하기 8k니까 우리 시그마 배웠잖아요. 시그마. 다들 시그마를 배웠기 때문에 이 8을 앞으로 빼내면은 8 빼내고 우리 시그마 k, 시그마 공식이 이게 어떻게 됩니까? 8 곱하기 이거 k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 우리 증명은 안 했지만 얘는 외워달라 했죠. 그래서 이게 2n 플러스 3의 제곱에 더하기 4 곱하면 4의 n의 n 플러스 1이다가까지 네, 이렇게 됐습니다. 뭐 이런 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 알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된다. 이런 것까지 하고 얘기하다 보면 뭐 이게 4n제곱 더하기 12n 더하기 9고 얘는 4n제곱 더하기 4n인데 계산을 하면은 8n제곱 더하기 16n에 더하기 9가 나온다. SN이 n에 대한 2차식이다. 그럼 이거 뭐죠? 이거 SN이 n에 대한 2차식이면 AN은 뭐 등차 수열이다 이런 거 막 있었어요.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어쨌든 뭐 <clears throat> 일단 풀이는 처음에 설명한 거 정리를 해보고 얘도 한번 알아두라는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 말이 좀 길었지만 어쨌든 69 하고 그 다음에 1072 할게요. 1072. 자, 1072에 보면 자, 얘가 처음에 이제 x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 뭐 요게 나오거든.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고1 때 여러분 오메가 이런 거 기억나나? 오메가? 오메가 세제곱은 1 막 이런 거 있었던 거 알아요? 오메가? 막 공식 쭉 있는 거. 거기서 <clears throat> 지금은 이게 참 이게 나온 게 얘를 딱 알아야 되는 거라서 이거의 한 허근 하면은 오메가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뭐였냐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이거라서 뭐 얘가 막 x 마이너스 1에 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 이렇게 해서 막 했었거든? 하면은 이제 여기서 얘가 0 또는 얘가 0에서 해를 구하는데 여기에서는 x가 1이라는 실근이 나오는데 요거 허근을 보는 거였어가지고 계산하면 여기서 허근이 나와요. 2분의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해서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제가 옛날에 설명할 때 뭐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x가 2분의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에 뭐 플러스 루트 3i든 마이너스 루트 3i가 나온다. 이거 그래서 이제 나 언젠가 이제 문제에서 만약에 여기 나왔어. 그럼 우리 이걸 딱 보자마자 이거를 x 세제곱은 1이다. 요거를 보자마자 딱 알고 있어야 돼요. 그 정도는 지금 고2 와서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거 그때 이거를 설명할 때도 얘가 나오면 세제곱은 1이다. 이걸 바로 알아차리고 이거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이었는데 x 세제곱은 마이너스 1 이거의 한 허근 오메가라. 허근 오메가. 이때 뭐였냐면은 얘는 넘기면 이렇게 되고 이제 풀어보면은 1은 0이다. 이렇게 해서 뭐 얘가 0이다 또는 얘가 0이다 하는데 요 왼쪽 거에서는 x는 마이너스 1 실근이 나오고 허근은 여기 얘 근의 공식 쓰면 2분의 마이너스 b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도 뭐야? x는 2분의 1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3이든 1 마이너스 루트 3이든 얘가 나오면 뭡니까 이거? 얘는 얘의 해였기 때문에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걸 바로 딱 알고 시작하면 돼요. 이걸 알고 있어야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1072번은 시작이 이 생각보다 얘는 좀 쉬운 <clears throat> 쉽다고 좀 생각을 볼 수 있거든요, 사실 얘가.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문제 보니까 제일 처음에 시작이 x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로 시작했어. 그러면 이거 1번, 2번 중에서 누구예요? 2번이죠.
이번 경우기 때문에 x세제곱은 그냥 바로 마이너스 1이다. 이거를 딱 문제 보자마자 아, 이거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구나 하고 시작인 거야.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얘는 문제에서 원하는 게 이제 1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은 요런 이제 문제 요거는 기본으로 하고 이 문제에서는 그래서 이거 얘를 알고 시작합니다. 이겁니다. 자, 시작할 건데 그러면 자, 이제 문제가 이거 자연수 여기에서 이거일 때 네, xk가 이것이 실수가 되는 k의 개수를 fn이라고 하자 이겁니다. 이때 구해달라는 게 시그마 1에서 30까지 fn 이걸 구해달래. 이 문제 보면은 뭐 이게 시그마만 들어갔지 뭐 그 문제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이게 뭐가 어렵냐면 시그마 사실 여기 문제에서 지금까지 얘기한 거 한 다음에 처음 시그마가 나왔어. 그래, 시그마는 뭐냐면 아예 n이구나. 1 대입한 거부터 30 대입한 것까지 합이에요. 그럼 얘는 사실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더하기 해서 뭐 F30까지 더해 달라는 거잖아요. 이게 이거거든요. 사실 시그마에 대한 건 이거 한 개밖에 없어. 그럼 이 문제는 뭐냐면 시그마가 요거 한 번 들어가 있을 뿐이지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는 이 외부적인 것들을 시그마 이외의 것들을 많이 알아야 돼서 그래서 이 시그마 쪽에 어려운 문제가 어려운 게 시그마만 나온 게 아니라 딴 것도 막 섞어서 나와서 그래요. 그래서 딴 것도 섞어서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보면은 자, 요거 구해보려면 이제 아, 이게 참 귀찮은 게 요거야. 자, 이거 얘가 있거든. 자, 이렇게가 있어요. 색깔을 좀 다른 걸로 할까요? 자, 이렇게 있어요. 이걸로 한번 해봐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직접 해봐야 돼요. 그럼 자, <clears throat> n이 보니까 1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다. 이거 F 이거 1 해볼까요? 이게 1 하면 근데 좀 이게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애초에 k가 1, 아, n이 1일 때 f1은 보면은 이제 요거에서 1k1 1대 xk 제곱이 실수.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k 개수는 없죠. 애초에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것 자체가 일단 없어. 이런 k 자체가 없어, 이게. 없어서 얘는 아, f1은 <clears throat> 얘가 실수가 되는 것 자체가 아예 그런 할 수 있는 그 후보조차 없어요. 그래서 얘가 알 수 있는 거는 f1은 0이다 하고 f2를 보면은 얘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이거일 때니까 사실 요때는 <clears throat> k가 가능한 게 자연수 k가 1 하나죠. 1 하나.
그러니까 이 1 하나니까 xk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k 개수본인데 여기에서는 그냥 이 xk 자체가 x의 1제곱, 그러니까 x 한 개밖에 없어. x. 근데 우리 x는 뭘 알냐면 세제곱이 돼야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 해서 실수가 되죠. 이 x 자체는 이미 허수예요. 2분의 그 1 플러스 루트 3i 이거라서 허수죠. 그래서 이때도 F2에서 <clears throat> 가능한 k가 1 하나인데 1 하나 넣으면 xk제곱이 실수다? x1제곱이 실수. 이건 실수가 아니라서 얘도 없어요. 그럼 언제 있는지 좀 봐야 되죠. 이게 없어. 그 다음에 F3. 아, 여기 등호가 있네. 등호 있네. 등호 있네. 어차피 얘도 1이네. 1하고 그럼 얘는 참 1, 2가 되네요. 이게. 그럼 x1제곱이랑 x2제곱 보는데 얘네도 다 실수 안 돼서 세제곱이 마이너스 1 실수가 되기 때문에 뭐 1, 2 다 안 되네. 그래서 없습니다. 그 다음에 3 볼게요. 3. F3은 보면은 1보다 크거나 3 작거나 같다 이거네. 이거일 때 그럼 얘가 k가 가능한 게 1, 2, 3이니까 xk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걸 보는데 그러면 x1제곱, x2제곱, x3제곱 중에서 실수되는 거 뭐 있어요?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실수 한 개 있죠. 그래서 F3은 1, 실수되는 거 한 개 있어요. 실수되는 1, 2, 3 중에서 실수되는 거 한 개다. 그래서 F3이 1이다. 그러면 F4가 보면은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일 때요. 그럼 얘가 x1, x2, x3, x4까지 하는데 이때도 실수가 되는 건 3 요거 하나 있죠. 그래서 F4도 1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보면은 F5를 보잖아. F5는 X, 이제 좀 간단하게 쓸게요. F5는 x1, x2, x3, x4, x5가 가는 거죠. 왜냐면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으니까 1, 2, 3, 4, 5 보는 거니까. 이게 봤어. 여기서 실수가 되는 건 F3 한 개밖에 없지. 그래서 F5는 1이 하나입니다. 그럼 F6은요? F6은 x1, x2 이렇게 가거든요. X5 해서 x6까지니까 얘는 얘네 6개 중에서 실수되는 거 어딨죠, 이거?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x6제곱은 얘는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1 나오는 거지. 얘는 그러면 실수되는 게 2개, 2 이렇게 돼요. 얘가 이런 식으로 되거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좀 느껴지면 좋긴 한데 뭐냐면 이게 x의 1, 2, 3제곱 쭉 갈 때 여기 지수 자리가 여기가 3의 배수면은 실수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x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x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6제곱은 제곱이니까 1이고 x9제곱은 세제곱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쭉 가져요. 그러면 이제 얘가 우리가 구간을 좀 나눌게요. F의 1부터 F1하고 F2 얘네 두 개는 없습니다. 얘는 둘 다 0이에요. 그럼 F3부터 아까 보니까 x세제곱 3의 배수가 한 개 있죠. 여기는 3의 배수가 한 개 있어. 언제까지 3의 배수 하나면은 3, 4, 5. F3, F4, F5가 뭐 다 1이죠. 다 1. 1이고 F6부터는 2가 되겠죠. F6부터는 F6, F7, F8까지 하면은 일단 얘가 3, 6하고 두 개 있단 말이야. 3, 6 두 개 있어. 얘는 3 한 개 있고. 그 다음 뭐 F9, F10, F11 요렇게 세 개는 또 9제곱까지 해서 1제곱부터 9제곱. 얘가 그래서 3제곱, 6제곱, 9제곱 해서 세 개 있죠. 11제곱도 3제곱, 6제곱, 9제곱 해서 세 개 있다고. 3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12제곱은 또 <clears throat> 3제곱, 6제곱, 9제곱, 12제곱 해서 4개 있죠. 이게 실수인 게. 그래서 13, F14까지. 요렇게 간 얘네들은 또 4개 있어요. 이런 식으로 4개가 있어서 쭉 가거든요. 쭉 갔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우리 답을 이제 답을 찾아 나가야 돼. 하, 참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 F에 1, F2는 아니, 다 더하기를 해야 되잖아. F1부터 F30까지 더하는데 쭉 더하기를 할 때 더하기를 쭉 해나갈 건데 F1, F2는 0이고 얘가 0, 0이고 그 다음에 3, 4, 5에 1 더하기 1 더하기 1 있고 6, 7, 8에 이제 얘네들 다 두 개씩 있어. 3의 배수 두 개씩 있잖아. 이거 6 이하로 7 이하로 8 이하로 두 개씩 있어. 2 더하기 2 더하기 2 하고 그 다음에 9에서 11까지 3 더하기 3 더하기 3 있어요. 그럼 12에서 14까지 4 더하기 4 더하기 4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15에서 17까지가 얘는 뭐 5개 있죠. 3, 6, 9, 12, 15에서 5개 있어. 그럼 얘가 또 5 더하기 5 더하기 5 이렇게 돼요. 그래서 가거든요. 가다가 그 다음 또 6 더하기 6 더하기 6 하고 그 다음에 7 더하기 7 더하기 7. 이런 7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 21, 21이면은 x1제곱부터 x21제곱까지인데 3, 6, 9, 12, 15, 18, 21 했어요. 이거 1, 2, 3, 4, 5, 6, 7, 7개예요. 하하, 이제 이렇게 돼요. 일단 계속 해볼게요. 그 다음에 뭐 8, 8, 8 가는데 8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쭉 가다가 또 999도 있어. 999 하는데 <clears throat> 999가 9개 있다는 거는 3, 6, 9, 12, 15, 18, 21, 3 곱하기 9니까 24, 27까지 해서 이렇게 999죠. 그러면 이제 얘가 27, 28, 29거든요. 왜냐면 29라는 건 1에서 29까지니까 28, 29 있는데 그러면 얘가 3, 셋, 넷, 다, 여, 7, 8, 9개 있는 거란 말이야. 29 다음에 3의 배수는 30이라서 9개야. 그럼 맨 마지막에 F30이잖아. F30. F30이 뭐죠? F30. F30은 x1제곱부터 K가 F30은 K가 1부터 30 이거잖아요. x1제곱부터 x30제곱까지 봐요. 그럼 어떻게 돼? 3의 배수가 3, 6, 9에서 마지막 30까지 3의 배수가 되니까 3 곱하기 1에서 3 곱하기 10까지 10개가 있는 거예요. 3의 배수. 그래서 마지막 얘는 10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숫자들 다 더하면 돼. 1 곱하기 3 하면은 3, 2 곱하기 3 하면 6, 3 곱하기 3 하면 9, 4 곱하기 4 하면 12, 5 곱하기 이렇게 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다 3개씩이니까 자, 이렇게 돼요. 3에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3, 3 곱하기 4, 자, 3 곱하기 6 해서 7하고 8하고 9까지 있고 더하기 마지막에 F30 10까지 이렇게까지 왔죠. 여러분 우리 시그마 자연수 공식에서 뭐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1에서 n까지 합은 이런 식으로도 외워달라 했거든요. 2분의 n의 n 플러스 1. 얘는 1에서 9까지 합이잖아요. 그래서 마무리하면은 3 곱하기 1에서 9까지요. 2분의 9의 9 플러스 1 이렇게 n의 n 플러스 1. 자, 이거예요. 자, 얘는 그러면 2분의 10이라서 5거든요. 그러면 3 곱하기 9 곱하기 5에 더하기 10이다. 계산하면 답이거든요. 이거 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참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이런 게 딱 모의고사 30번 문제가 이런 거거든요. 개수 세개 하는 거. 네, 뭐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란 말이에요. 네, 이렇게입니다.